야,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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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명 더 서야 돼, 한 명 더 서야 돼. 야, 뒤에. 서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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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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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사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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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. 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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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.
아, 카메라 여기 있구나.
정훈. 골대, 골대, 골대 한번. 머리! 머리야!
가자! 킥. 머리, 그렇지. 아, 나이스. 화나지 마, 화나지 마, 화나지 마. 서, 바로 마, 오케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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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여러분. 자, 아마추어 축구의 수준이 이렇게 높습니다. 자, 그리고 팁 하나 드리자면 제가 마지막 골 실점했을 때 미끄러진 것도 있지만 제가 나갈까 말까 한 0.01초 정도 고민을 했거든요. 그 사이에 벌써 공격수가 이렇게 와서 1대1 상황이 된 거예요. 그래서 판단력 중요하다는 점. 수고했어. 수고, 수고, 수고.
아, 좋았습니다.
어, 수고했어, 수고했어.
아, 막았을 것 같은데.